부부간의 성관계는 한 적도 없고 병수발만 들고 솔직히 말하면 자기는 숫처녀라고 계속 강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한분티비입니다. 성관계는 어떤 맛일까? 칠십 세 숫처녀가 궁금한가 봐요. 인생 상담 중에 별별 상담을 다 합니다. 만나자마자 하는 말, 칠십 세 숫처녀가 성관계를 하면 어떤 맛일까요? <laughs> 먼저 웃음이 빵 터져 나오고, 글쎄요, 무슨 맛일까요? 선생님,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양한 맛을 느끼지 않았어요? 생각의 맛을 정리를 하자면 다양한 맛이 났던 것 같은데, 달콤한 맛, 쓴맛, 신맛, 인생의 오감을 느끼면서 상황에 따라서 맛이 다르게 나타났어요. 사랑이 언제나 사탕처럼 달콤한 맛은 아니잖아요. 오늘의 주인공은 칠십 세이며 남녀간의 성관계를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떤 맛이 날까, 그것이 제일 궁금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궁금하면 애인을 구해서 직접 해봐야지 맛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쓸데없는 말로 애인을 구하니 적당한 사람이 있으면 소개 좀 시켜줘. 어떤 사람을 구해 말해봐. 적당한 사람이 있으면 다리를 놓아줄 테니. 돈 많고 젊고 이쁘고 능력 있고 건강하고 야성미가 흘러넘치고 여자는 애교가 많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작업을 들어가겠다. <laughs> 애인 하면 본처도 함부로 건드리지 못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애지중지하는 사람이라 장독 뒤에 몰래 숨겨놓고 도둑고양이처럼 몰래 몰래 사랑을 나누잖아요. 요즘은 웹상에서 이용자들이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 또는 특정한 관심이나 활동을 공유하는 사람들의 사이에 관계망을 구축해주는 온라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다양한 관계망을 통해서 폭발적 성장에 따라 사회적, 학문적인 관심의 대상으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도 파란만장한 사연자예요. 시골에서 살다가 스무 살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자마자 남편이 많이 아팠어요. 시댁 부모님들은 아픈 아들이 장가도 못 가고 죽게 될까봐 서둘러서 결혼을 시켰는가 봐요. 요즘 말로 사기 결혼을 당한 거예요. 결혼한 지 삼 년 있다가 남편이 돌아가셨는데 시댁 부모님들은 며느리가 잘못 들어와서 남편을 잡아먹었다고 매일매일 구박을 하고 온갖 시련을 다 겪으면서 살고 있는데, 친정 부모님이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고 하시면서 딸을 데리고 왔습니다. 부모님은 너는 남편을 잡아먹었으니 팔자가 센 여자라서 재혼은 하지 말고 혼자 살라고 귀에 못을 쾅쾅 박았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결혼 생활 삼 년 동안 살면서 시어머니가 남편이 아픈데 합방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하시면서 시어머니하고 같이 한방을 사용을 했어요. 부부간의 성관계는 한 적도 없고 병수발만 들고 솔직히 말하면 자기는 숫처녀라고 계속 강조를 합니다. 서른 살에 독립을 했어요. 친정집을 나와서 처음에는 남의 집 식모부터 시작을 해서 막노동, 노점상, 힘들게 살아온 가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오뚜기 같은 인생을 살아왔어요. 자식도 없으니 돈을 모으는 재미로 살아왔고 밤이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오면 돈을 세는 재미, 그 이튿날은 은행 가는 재미로 살아왔어요. 그러니 몸뚱아리를 돌볼 틈이 없이 길거리의 돌처럼 돌봐왔으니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내 나이 칠십 세입니다. 지금은 빌딩 관리를 하면서 지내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늙어도 여자인가 봐요. 어느 순간부터 외로움이라는 게 가슴으로 스며들고 연애를 해보고 싶은 생각이 가슴에 가득 차고 남자의 품 안에 안겨서 잠들고 싶은 생각, 성관계는 어떤 맛일까? 음식의 맛에 비유를 하면 어떤 맛일까? 궁금하기 시작을 하면서 연민의 정이 밀물처럼 스며들고 그러다 밤을 꼬박 새우고 나도 여자인가? 나는 머슴처럼 일만 하고 돈 버는 기계인 줄 알았는데 더 늦기 전에 남자를 만나서 연애도 하고 남들처럼 그렇게 평범한 일상을 살고 싶다고 해서 어느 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애인을 구한다는 광고를 올렸습니다. 조건은 남자는 나이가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 외로운 마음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참신한 남자, 그리고 남은 생을 같이 마음을 나누면서 대화도 나누고 식사도 같이 하고 여행도 다니고 마음을 같이 나누는 사람이 나타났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운전은 본인이 못하기 때문에 남자가 차가 없으면 차를 사주고 모든 비용은 여자가 책임을 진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글을 올리자마자 순식간에 남자들의 댓글이 빗줄기 쏟아지듯이 이어지고 내가 찾던 이상형? 천생연분. 남자분들이 연락처를 남기고 그동안의 외로움을 한방에 잊어버리게 한다. 목숨을 다하는 날까지 당신만을 사랑한다. 남녀 간의 성관계가 무엇인지 한방에 홍콩으로 날려줄게.
그 맛을 잊지를 못해서 밤마다 남자를 품에 안겨 허리띠를 자꾸 놓아주지 않게 해줄게. 별별 댓글이 전쟁터처럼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댓글을 남겼어요. 야, 미친놈아, 집안에 있는 아내들한테 그렇게 잘해줘봐라. 거시기 값도 못하는 것들이 남의 여자라면 침을 질질 흘리면서 참 대단하잖아요. 용기를 내어서 여자분을 만났습니다. 어린 나이에 부부간의 정도 모르고 무조건 순종하면서 살아왔다고 합니다. 여기에 올라온 글들이 진실일까요? 사탕 발림을 하는 글일까요? 분명 재력 있는 여자를 홀려서 한탕주의자들일 거예요. 잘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큰일 납니다. 그동안 개미처럼 일만 했는데 순식간에 도망을 가는 것도 돈입니다. 돈을 잃는 것은 건강을 잃는 것처럼 순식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집니다. 물거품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흔적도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래도 더 나이를 먹기 전에 남자를 한번 꼭 사귀고 싶다고 하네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지인분 중에 부인과 사별을 하시고 나이는 칠십 세이며 두 분의 이미지를 보아서 잘 어울릴 듯 해서 한번 만나보시겠냐고 했더니 흔쾌히 허락을 하셨어요. 만나고 싶대요. 마지막으로 하시는 이야기가 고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남자들이 댓글을 달 줄을 몰랐다고 하네요. 지금은 한탕주의자들이 많아서 조심을 해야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큰일 나는 세상이에요. 상대방이 사기를 치려고 하면 정신없이 당하고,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눈뜨고 코베가는 세상이라고 합니다. 여자들도 이런 남자들이 있으면 한탕 두탕 벌려고 하는 기회주의자들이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예요. 에스엔에스가 좋은 면도 있지만 나쁜 점이 더 많다는 것을 명심을 하시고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재산을 잘 보관을 하며 노후에 연애는 함부로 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